저희는 지금 그릭 요거트랑 샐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으로 먹방 선보이는 거 아니야?
맞아요. 저희는 저는 딸기랑 카야잼이랑 그래놀라랑 이거 살구인가? 말린 살구인가?
저는 바나나, 블루베리, 그래놀라입니다.
그리고 바나나 코코넛도 있어요.
음! 저희 맞은편에서도 멤버들이 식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맛있어요.
에?
와.
귀여워.
전 청포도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설류는 청포도 좋아하는데요. 큐는요?
어, 복숭아.
맞아, 저, 저는 물고기예요, 무조건.
저도 물복.
고마워.
저도 물복.
혜연이 딱복이죠?
딱복인데 잘 익은 거.
음.
<laughs>
맛있어.
아, 기린처럼 먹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간 이렇게 나뭇잎 달려있으면 기린은 <laughs> 아니, 진짜 똑같아. <laughs>